채널 Luxurious World에 다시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처음 방문하신 분들은 꼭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이 채널에서는 시간 낭비 없이 가장 신뢰할 수 있고 솔직하며 디테일한 자동차 리뷰를 전해드립니다. 오늘은 글로벌 시장을 문자 그대로 뒤흔들어 놓은 새로운 픽업 트럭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드디어 이천이십육 기아 타스맨이 공식 공개되었고, 이 모델은 단순한 픽업이 아니라 라이프스타일, 실용성, 그리고 최신 기술이 완벽하게 결합된 모델로 등장했습니다. 그러니 영상을 절대 건너뛰지 마세요. 오늘은 타스맨의 완벽한 walkaround, 스펙, 그리고 실제 디자인 인상을 모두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먼저 전면부를 살펴보면 기아는 자사의 signature bold identity에 새로운 공격적인 터치를 더했습니다. 커다랗고 직립형의 그릴은 타스맨을 진짜 rugged한 픽업처럼 보이게 만들고, 세로형 엘이디 주간 주행 등은 미래적인 분위기를 더합니다. 헤드라이트는 수평으로 날카롭게 뻗어 있어 전체적으로 넓고 근육질의 존재감을 강조합니다. 범퍼는 heavy duty 스타일로 설계되었으며 skid plate 느낌의 디자인은 타스맨이 거친 지형도 충분히 소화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측면에서 가장 먼저 눈에 들어오는 것은 밸런스 잡힌 비율입니다. 긴 휠베이스 덕분에 실내 공간과 적재함 모두 여유롭게 느껴집니다. 강조된 휠 아치와 묵직한 타이어, 높은 지상고는 타스맨을 진정한 어드벤처 준비 차량처럼 보이게 합니다. 기아는 사이드 스텝을 기능적이면서도 세련되게 설계해 탑승과 하차를 쉽게 만들었습니다. 곧게 뻗은 윈도우 라인은 트럭 특유의 진중한 태도를 유지합니다. 후면부는 단순하지만 현대적인 느낌을 줍니다. 테일게이트에는 큼지막한 기아 레터링이 고급스러운 포인트를 더하고, 세로형 엘이디 테일램프는 특히 야간에 매우 돋보입니다. 리어 범퍼 역시 튼튼하고 실용성을 중점에 둔 디자인이며, 넓은 적재함에는 smart tie-down point, bed liner, 그리고 선택 가능한 파워 아웃렛까지 제공되어 단순히 멋만 있는 차가 아니라 실제 사용에서도 매우 실용적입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 보면 기아가 이 세그먼트의 기준을 완전히 다음 단계로 끌어올렸다는 걸 바로 느낄 수 있습니다. 실내에 들어서는 순간 마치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탄 듯한 분위기가 느껴집니다. 대시보드에는 dual connected 스크린이 자리하고 있으며 하나는 인포테인먼트, 다른 하나는 디지털 계기판 역할을 합니다.
Multifunction steering, soft touch 소재, ambient light, 무선 스마트폰 연동, 고급스러운 스티치 마감까지 모든 요소가 럭셔리함을 강조합니다. 시트는 넓고 편안하며 장거리 운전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타스맨의 실내는 기아가 픽업트럭 시장에서 편안함과 고급스러움이라는 새로운 기준을 세우겠다는 의지를 명확히 보여줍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보닛 아래 숨겨진 진짜 이야기를 살펴볼 시간입니다. 어느 픽업트럭이든 성능 패키지가 강력해야 진정한 가치가 생기기 때문입니다. 이천이십육 기아 타스맨을 위해 기아는 여러 powertrain 옵션을 준비해 두었으며 시장에 따라 구성은 달라질 예정입니다. 가장 유력한 조합은 이 점 이 리터 터보 디젤 엔진으로 강한 토크 출력을 제공해 견인 작업에 최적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예상 출력은 약 이백 마력, 토크는 약 사백오십 뉴턴미터 수준으로 오프로드와 고속 주행 모두에서 뛰어난 퍼포먼스를 보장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가 부드러움과 정제된 주행감을 목표로 하는 이 점 오 리터 가솔린 엔진도 제공할 가능성이 있으며 향후에는 하이브리드 모델까지 검토 중입니다. 기아가 이미 이브이 기술 분야에서 강한 위치를 차지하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 있는 방향입니다. 변속기는 부드러운 변속과 연비 향상을 모두 만족시키는 팔 단 자동이 탑재될 것으로 예상되며 사 엑스 포 시스템은 고급 지역 모드를 갖출 전망입니다. 이에는 모래, 진흙, 바위, 눈길과 같은 다양한 주행 모드가 포함될 수 있습니다. 타스맨의 차체는 견고함과 내구성을 보장하는 ladder frame 구조를 기반으로 하며 기아는 서스펜션을 편안하면서도 뛰어난 주행 능력을 갖추도록 세심하게 조율했습니다. 덕분에 on-road에서는 안정되고 부드러운 승차감을, 오프로드에서는 강력한 주행 성능을 모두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제 주행 감각에 대해 이야기해보면 이는 기아가 오래전부터 강점을 가져온 부분입니다. 전동식 스티어링은 안정적인 조향감을 제공하며 차체 롤은 잘 억제되어 있습니다. 뛰어난 방음 설계 덕분에 실내에서는 프리미엄 에스유브이에 가까운 정숙성이 유지되죠. 픽업트럭임에도 불구하고 타스맨의 주행 감각이 고급 에스유브이처럼 정제되어 있을 가능성이 크며 이런 점들이 타스맨을 토요타 하이럭스, 포드 레인저, 이스즈 디맥스 같은 경쟁자들 사이에서도 매우 강력한 포지션에 올려놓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가장 궁금해하는 가격 이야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기아 타스맨의 예상 글로벌 가격은 대략 삼만 오천 달러에서 오만 오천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보이며 이는 트림과 사양에 따라 달라집니다. 기본 모델은 실용성을 중심으로 구성될 것이고 상위 트림은 럭셔리와 첨단 기술을 모두 갖춘 패키지를 제공할 것입니다. 만약 이 모델이 파키스탄 시장에 공식 출시된다면 세금과 관세로 인해 가격이 다소 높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gray import나 지역별 직수입 형태라면 더 경쟁력 있는 가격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현대적인 디자인, 고급스러운 실내, 첨단 기술, 그리고 강력한 성능을 모두 갖춘 픽업을 찾고 계신다면 이천이십육 기아 타스맨은 분명 강력한 선택지가 될 것입니다.